시작맵인 농장맵에서 자, 지금 지도에서 이 위치, 지도 위치에 있는 여기 보시면 부서진 배가 보입니다. 이 보트 프로펠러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 산맵 지역에 있는 그 가장 끝에 위치까지 가면은 그 밖에 이제 외부 쪽에 저 보트 프로펠러가 보이는 위치에서 반짝거리고 있거든요. 그거 그냥 획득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 산 널빤지는 산 지역에 있는 나무 캐서 제재소에서 만드시면 되고, 월장석 주개 같은 경우에도 산맵에 있는 산맵이니까 산맵에서 광산 들어가서 캐시면 되고요. 그리고 산 색상은 이거 같은 경우에도 산 지역에 있는 산맵 지역에 있는 보시면 지금 영상에 나오는 저 열매 같은 거 주워서 기본 작업대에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위치는 이건 맵에서 이 위치고요. 마을 맵에서 이 위치고, 여기서 구매 및 판매 낚시꾼의 상점에서 보시면 여기 보트라고 있는데, 자 가서 보면은 여기 이 등대 위치에 있는 이 넬슨 이 위치에 이 등대를 보면은 지금 필요 재료가 세 가지인데 지금 나머지는 다 구해왔어요. 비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잡화점에서 구매하면 되는데 개당 2,000원에 구매할 수가 있고요. 총 10개 필요하니까 2만 골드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산 널판지는 산 지역에서 구하시면 되고, 구해서 제재소에서 만드시면 되고, 자, 이거 첫 번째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 기억으로 이제 거미줄 이용해서 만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품목 하면, 오, 2차 또 등대 부서진 등대 1차로 안 끝나네요. 2차 수리가 또 있네요. 이건 예상 못했는데. 일단 재료를 넣고, 아, 월장석 주기가 또 부족하네요. 완료하면 등대가 수리가 완료가 되고, 또 내려가서 등대를 수리하세요를 완료하면서 잃어버린 정글섬 지도를 획득하게 됩니다.
참고로 자, 잃어버린 정글섬 지도 같은 경우에는 등대 수리 진행해서 획득을 했고, 자, 이 보트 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야기했던 위치에서 10만 골드, 100K라고 써있을 텐데 10만 골드 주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넣기를 진행해서 정글섬으로 항해하기가 뜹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정글섬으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글섬으로 이동이 가능해졌고요. 맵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